지금부터 8월 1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예레미야 49장 내용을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24에서 26절 읽겠습니다. 다마스커스가 용기를 잃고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지만 공포가 그를 사로잡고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슬픔처럼 그를 사로잡았다. 칭찬을 받던 도성, 나의 기쁨이었던 성읍이 이처럼 버림을 받게 되었다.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 도성의 젊은이들이 광장에 쓰러져 죽고 모든 군인이 전멸을 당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laughs> 계속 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을 이야기하면서 요 포인트를 계속 나눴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건데, 그것을 사실 반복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그것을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여러 나라들을 거명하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스코프이, 하나님이 생각하는 바운더리가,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 본인이 그 크기가 어떤지를 이 자세한 디테일들을 보면서 또 이렇게 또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다마스쿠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요. 다마스쿠스는 오늘날 시리아의 수도라고 알려져 있죠. 유다에서는 북쪽입니다. 원래 이집트는 남쪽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북과 남을 다 다스리시는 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보여주는데, 다마스쿠스는 엄청나게 번영한 도시죠. 상업으로 엄청나게 번영을 받고, 심지어 다마스쿠스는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도시였어요. 그게 조금 다른 나라들과는 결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라고까지 불리기도 했습니다. 칭찬을 받던 도성, 나의 기쁨이었던 성읍이 이처럼 버림을 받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다스린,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유다, 북이스라엘 남유다만 나의 기쁨이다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다마스쿠스도 기쁨이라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여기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던 분명 이유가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했던 도성이 망가진 것을 보시기도 하고 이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 남유다 백성과 비슷한 결이죠. 그래서 남쪽에 있는 이집트가 심판을 받았던 것처럼 북에 있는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쿠스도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게달과 하솔이란 나라를 이야기하는데, 이 게달과 하솔은 유다, 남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동쪽에 있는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지금 남북 동이 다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들은 특징이 마음 놓고 태평하게 <laughs> 살아가는 민족이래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빌로니아야, 저렇게 마음을 놓고 태평하게 살아가는 민족에게 어서 쳐올라가거라. 그들은 성문도 없고 빗장도 없이 멀리 떨어져 홀로 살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렇게 멀리 홀로 떨어져서 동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사실 이스라엘 민족하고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그러나 그렇게 어떻게 보면 멀리 떨어져 있고 숨어 사는 그 민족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영향력과 하나님의 통치권과 하나님의 심판, 주권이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음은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나 홀로 편하게 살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던 바빌로니아에게 도망칠 수 없었죠. 그 다음에는 엘람이 나오는데요. 이 엘람이 사실 되게 좀 어떻게 보면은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남유다 있는 요 주변의 국가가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쳐들어오는 바벨론으로부터도 멀리 떨어져 있는 좀 그쪽에 있는 옆에 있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라크 남부를 중심으로 한 문명인데요. 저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엘람 문명이 엄청나게 거대한 문명이었더라고요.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 그 페르시아 제국의 수사라는 그 수도, 에스더에도 나오죠. 수사. 그러니까 거기에 영향을 끼쳤던, 수도가 세워지는데 영향을 끼친 엄청나게 큰 제국이었어요. 특별히 북이스라엘 남유다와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는 잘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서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모든 나라, 모든 문명, 모든 제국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나라에게 반역하고 어렵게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에게 반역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면 하나님의 판단과 그 심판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들은 특징이 활 잘 쏘는 거래요. 우리 한국처럼 <laughs> 만군의 주가 말한다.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겠다. 그래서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가장 강한 것을 무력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가장 강하심을 드러내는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여러 열방들의 심판에 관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은 온 땅의 주, The Lord of Lords, 정말 온 땅의 주인이신 그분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기를 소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곳에서도, 네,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한 신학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 세상에 1인치만이라도 정말 하나님이 이것은 내 거다, It's mine 이라고 주장하지 못할 부분은 하나도 없더라고. 그렇게 정말 온 땅과 온 나라와 온 문명과 문화와 우리 모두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그 모든 곳에서 찬양받기 합당하시고, 왜냐하면 창조주니까. 그리고 또한 은혜로 다스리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며 구하며, 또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계신 삶의 자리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하나님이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풍성하시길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온 땅의 주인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